짐 외삼촌께. 저녁을 다 먹고 나서 할머니가 말씀하셨어요. 우리 집 형편이 나아질 때까지 제가 외삼촌네서 살면 어떻겠느냐고 하셨다면서요. 할머니 얘기 들으셨어요? 아빠가 오랫동안 일자리를 구하지 못했고 이제는 아무도 엄마에게 옷을 지어 달라고 하지 않는다는 걸요.
우리 모두 울었어요. 아빠까지도요. 그러다 엄마가 어렸을 때 이야기를 꺼내는 바람에 다 같이 웃고 말았어요. 외삼촌이 엄마를 쫓아 나무 위에 올라갔다면서요? 정말 그러셨어요? 저는 작아도 힘은 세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다 거들어 드릴게요. 하지만 할머니는 숙제부터 끝내고 나서 다른 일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팔월 이십칠일 조카 리디아 그레이스 핀치.
짐 외삼촌께 기차 짐 외삼촌께 기차역에서 이 편지를 부칩니다. 지난번 편지에 잊어버리고 쓰지 못한 것이 있습니다. 저한테는 아주 중요하지만 부끄러워서 외삼촌 얼굴을 마주한 채로는 도저히 말씀을 드릴 수가 없어서요. 일. 전 원하는 게 잘하지만 빵은 전혀 만들 줄 모릅니다.
하지만 전 빵 만드는 걸 굉장히 배우고 싶어요. 외삼촌, 저 그곳에는 꽃씨를 심을 만한 데가 있을까요? 저를 리디아 그레이스라고 불러주셨으면 해요. 할머니가 저를 부르시는 것처럼요. 천구백삼십오 년 구월 삼 일 조카 리디아 그레이스 핀치.
엄마. 엄마가 입던 옷으로 이렇게 예쁜 옷을 만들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옷을 입고 있어서인지 제가 무척이나 예쁘게 보입니다. 엄마가 이 옷 때문에 너무 속상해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빠, 아빠가 외삼촌에 대해 하신 말씀 잊지 않았어요. 엄마 얼굴에다 커다란 코와 콧수염이 있는 사람이 네 외삼촌이야. 그 사람만 찾으면 돼. 외삼촌한테는 말하지 않을게요. 약속해요. 그런데 아빠, 외삼촌은 유머 감각이 있는 분이에요?
보고 싶은 할머니, 챙겨주신 꽃씨 정말 고맙습니다. 기차가 흔들거리고 있어요. 졸음이 옵니다. 깜빡깜빡 잠이 들 때마다 저는 꽃을 가꾸는 꿈을 꿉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구월 사 일 모두에게 사랑을 담아서 리디아 그레이스.
보고 싶은 엄마, 아빠, 할머니. 가슴이 너무 떨립니다. 이 동네는 집집마다 창 밖에 화분이 있어요. 마치 화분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던 것처럼 보입니다. 우리는 이제 봄이 오기만 기다릴 거예요.
앞으로 제가 지내면 일할 이 골목에 빛이 내리비치고 있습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구월 오일 모두에게 사랑을 담아서 리디아 그레이스 출신 진 외삼촌은 잘 웃지 않으세요.
엄마, 아빠, 할머니께 크리스마스 선물로 보내주신 꽃씨 카탈로그를 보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할머니, 수선화 알뿌리도 고맙습니다. 할머니도 제 그림 받으셨어요?
저는 짐 외삼촌께 아주 긴 시를 지어 드렸어요. 웃지는 않으셨지만 좋아하시는 것 같았어요. 외삼촌은 소리 내어 시를 읽으시고 나서 셔츠 주머니에 그걸 넣고는 손가락으로 툭툭 두드리셨어요. 천구백삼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 일 모두에게 사랑을 담아서 리디아 그레이스.
어? 억양을 딱 주라고.
보고 싶은 할머니. 크리스마스에 보내주신 알뿌리에 또 한 번 감사드립니다. 할머니가 지금 이걸 보셔야 하는데 저는 에드 아저씨와 엠마 아줌마를 정말 좋아합니다. 두 분은 부부이고 저는 여기서 일을 합니다. 제가 여기 처음 왔을 때 엠마 아줌마가 그랬어요. 제가 알고 있는 꽃 이름을 라틴어로 가르쳐주면 빵 반죽을 어떻게 하는지 보여주겠다고요. 반년이 지난 지금 저는 빵을 반죽하고 있고 엠마 아줌마는 라틴어로 꽃 이름을 말할 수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 또 있어요. 가게에서 고양이를 기른답니다. 그 녀석의 이름은 오티스고요. 바로 지금 제 침대 밑에서 잠을 자고 있어요. 천구백삼십육 년 이월 십이일 모두에게 사랑을 담아서 리디아 그레이스 추신. 짐 삼촌은 아직도 웃지 않으신답니다. 하지만 곧 웃으실 거예요.
엄마, 아빠, 할머니께 비밀 장소를 발견했어요. 얼마나 멋진 곳인지 상상도 못하실 거예요. 오티스만 빼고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저는 요즘 굉장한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집에서 오는 편지를 받을 때마다 저는 너무나 행복합니다. 저도 더 자주 편지를 쓰도록 할게요. 보내주신 꽃씨들을 심느라 바빠서요. 깨진 컵이나 찌그러진 케이크팬에다가 꽃씨를 심고 있습니다. 할, 할머니 흙 냄새가 나는 것 같지 않으세요? 아래 공터에서 질 좋은 흙을 좀 가져왔거든요.
천구백삼십육 년 삼월 오 일 모두에게 사랑을 담아서 리디아 그레이스.
보고 싶은 할머니. 꽃씨랑 알뿌리에서 싹이 돋았어요. 사월에 단비가 내리면 오월에는 꽃이 안, 만발하지 하고 말씀하시는 할머니 목소리가 들리는 듯합니다. 엠마 아줌마와 빵가게를 청소하면서 짐 외삼촌을 깜짝 놀라게 할 어마어마한 음모를 꾸몄어요.
외삼촌은 제가 편지를 읽거나 화분에 꽃씨를 심거나 학교에 가거나 숙제를 하거나 마룻바닥을 쓰는 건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비밀 장소에서 일을 꾸미는 건 절대로 보실 수 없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사월 이십칠 일 모두에게 사랑을 담아서 리디아 그레이스 추신. 짐 외삼촌이 함박 웃을 만한 계획을 짜고 있어요.
아빠, 할머니께. 오늘 집에서 온 먼지 봉투를 뜯자마자 흙이 길 위로 와르르 쏟아졌어요. 엠마 아줌마는 마구 웃어 젖혔어요. 다들 그 모습을 보셨어야 했는데. 새싹을 보내주셔서 고맙습니다. 새싹들이 커다란 봉투 안에서 험한 여행을 잘 견디어 냈어요.
엠마 아줌마에 대해 한 가지 덧붙이자면 엠마 아줌마는 제가 비밀장소 꾸미는 걸 도와주고 있습니다. 정말 신이 나요. 천구백삼십육 년 오월 이십칠일 모두에게 사랑을 담아서 리디아 그레이스 추신. 오늘 짐 외삼촌이 희미하게 웃으시는 걸 보았어요. 가게는 빵, 빵을 사러 온 손님들로 꽉 찼어요. 음, 꽉 찼거나 다름없었어요.
야, 저장하지 마라.
할머니께 꽃들이 피고 있어요. 여기저기 사방 음대에서요. 저는 창밖 화분에다 무와 양파와 상추도 세 가지 종류나 기르고 있습니다. 이웃 사람이 꽃을 심을 수 있게 커다란 그릇들을 가져다 주셨어요. 그리고 몇몇 손님들은 올봄에 자기 집 정원에서 키운 화초를 주셨어요. 이제 사람들은 저를 리디아 그레이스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모두 원예사 아가씨라고 부릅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유월 이십칠 일 모두에게 사랑을 담아서 리디아 그레이스 추신. 이제 곧 짐 외삼촌이 웃으실 거예요. 자신 있어요. 외삼촌에게 비밀 장소를 보여드릴 준비가 거의 다 되었어요.
보고 싶은 엄마, 아빠, 할머니, 행복해서 가슴이 터질 것 같아요. 오늘 아침에는 유난히 이 도시가 아름다워 보입니다. 비밀 장소는 언제든지 집 외삼촌께 보여드릴 수 있게 밤만의 준비가 되었습니다. 오늘이 독립기념일이어서 정오에는 가게를 닫을 거예요. 그런 다음에 외삼촌을 옥상으로 모시고 갈 거예요.
저는 엄마, 아빠, 할머니께서 저에게 가르쳐 주신 아름다움을 다 담아내려고 노력했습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칠월 사일 모두에게 사랑을 담아서 리디아 그레이스 추신. 벌써 외삼촌 웃는 모습이 그려집니다.
엄마.
엄마, 아빠, 할머니께. 가슴이 너무 쿵쿵거려서 아래층 손님들한테 제 심장 뛰는 소리가 들릴 것만 같아요. 오늘 점심때에 심외삼촌이 가게 문에다 휴업이라는 팻말을 걸고는 에드 아저씨와 엠마 아줌마와 저에게 위층으로 올라가서 기다리라고 하셨어요. 외삼촌은 제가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한 굉장한 케이크를 들고 나타나셨습니다. 꽃으로 뒤덮인 케이크였어요. 저한테는 그 케이크, 케이크 한 개가 외삼촌이 천 번 웃으신 것만큼이나 의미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외삼촌이 주머니에서 편지들을 꺼내셨어요. 아빠가 취직을 하셨다는 소식이 담긴 편지였어요. 저 이제 집으로 돌아가요. 천구백삼십육 년 칠월 십일일 모두에게 사랑을 담아서 곧 만날 날을 기다리며 리디아 그레이스. 추신. 할머니, 제 꽃들을 죄다 엠마 아줌마한테 드렸어요. 저는 아, 할머니와 뜰에서 다시 일할 날을 애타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원예사들은 절대로 일손을 놓지 않아요. 그렇죠?